자, 교육자 회의 시작합시다.
목사님, 북클럽 모집 광고가 나가기도 전인데 미리 신청하셔서 벌써 인원이 초과돼 버렸습니다.
지금 신청 현황이 어떻게 되나요?
북클럽 A, B, C 각각 열 분씩 신청하셨습니다.
요즘 북클럽을 사무실에 오셔서 미리 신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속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네요. 오늘 회의에 이 고민을 좀 깊이 나눠봅시다.
그럼 이번 주일 광고에는 모집 마감 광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홍 집사님, 혹시 교리반 지금 등록 가능할까요?
아, 미리 등록하신 분들이 많아서 벌써 마감돼 버렸어요.
아, 아 너무 아쉽다.
아,
다음번엔 제가 일 순위입니다.
네, 너무 많이 신청을 해서 모집 광고가 나가기도 전에 신청을 하시니까요. 폭발적으로 수강 신청이 들어와서 마감이 됐습니다라고 광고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죠. 아, 요즘 제자 양육 신청하는 게 콘서트 예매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삼십삼 년 동안 해외에서 살았고 모태신앙으로 자랐는데 성경 공부를 외국에서는 잘 가르치지 않아요. 우리 교회에 처음 왔을 때 어, 이 말씀 훈련이 체계적으로 잘 잡혀져 있잖아요. 그게 너무나 큰 축복인 거예요. 이거를 정말 목사님이 고급지게 아주 신앙적으로 풀어주시잖아요. 저는 지금까지 교리반까지 마쳤는데 요즘 다시 세기교부터 다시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또다시 들었을 때 많은 은혜가 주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다시 세기교를 듣고 싶습니다. 어, 저희 부모님은 어, 신앙생활을 오래오래 하셨고 정말로 열심을 다해 신앙생활을 하셨던 분들인데 어느 순간 어, 가나안 성도의 길을 가게 되었어요. 딱 생각해 보니 왜 그랬을까 하면은 제자 훈련이 없었어요. 어느 순간 그런 회의감이 오셨던 것 같아요. 저랑 이런 신앙적인 얘기를 했을 때 제가 한계에 부딪히는 거예요. 근데 이젠 제자반과 교리반 이러한 말씀 훈련을 통해서 약간 예전에는 너는 아무것도 몰라 이랬는데 요즘에는 좀 귀담아 들으시는 것 같고 그 마음에 찔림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성령님의 역사심이 않으실까, 이게 그 말하는 신앙의 힘이지 않을까 싶어요.
충청북도 청주에 있는데요. 주일마다 올라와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있는데 한 세 시간 걸려요. 저는 음, 처음에는 불교였다가 아들 소개해주다가 오게 됐는데 아들이 이제 이름 없는 교회라 그래갖고 유튜브로 쳐봤어요. 다른 교회 목사님도 많이 들었는데 쳐보니까 말씀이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유튜브를 보다가 제자 교육도 하신다고 맨날 그러셔갖고 야, 제자 교육을 한번 받아봐야 되겠다 많이 망설였어요. 근데 어느 날 <clears throat> 아들이 전화가 왔더라고요. 제자 교육 한다고. 그래서 하게 됐어요. 제가 믿음이라는 자체를 성경책에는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다 그랬는데 내가 믿으니까 찝찝하더라고요. 그게 이렇게 믿어도 되나? 이게 믿는 건가 그랬는데 요 교육을 받고 그게 없어졌어요. 뭐 의심하고 그런 이렇게 믿어도 되나 그런 게 없어졌어요. 편안하고 성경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자 교육을 받음으로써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게 진정으로 나의 아버지인지를 느낀다는 거, 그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안수집사로서 한 십사 년 정도 어, 예, 그 섬기다가 김포로 이사를 오게 됐죠. 네. 세기교는 하나님의 속성 중에 공유적 속성과 비공유적 속성에 대해서 어, 정말 알게 됐죠. 어, 너무나 감동이고 은혜였죠.
저희는 이제 울산에서 새롭게 이곳으로 왔잖아요. 오랜 생활 했지만 이름 없는 교회에서는 새신자다. 음. <laughs>
어, 저희가 성장반 신청할 때는 어렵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어려웠어요. <laughs>
아, 어떻게 어려웠지?
경쟁력이 좀 있었어요.
아, 어, 그건 몰랐네.
소문을 듣고 아예 빠르게 모든 제자 훈련반이 그 수강생들이 많이 밀리니까 소문을 듣고 끝나자마자 바로 신청을 했습니다.
이제 제자 훈련을 왜 하느냐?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 훈련을 제자들에게 하셨기 때문에, 그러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제자 훈련을 시켜셨는지를 봐야 되는데, 공생애 삼 년 동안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말씀을 가르치셨고 부활하셔서 나타나셨고, 그 이후에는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제자들과 함께 하시죠. 그 여정이 지금 우리 제자 훈련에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그 제자 훈련 속에서 배워진 신앙을 진짜 믿게 되고 확신하게 되고, 그리고 그것을 삶에서 살아내게 되죠. 그 과정에서 예수님의 성품이 뿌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제자가 되는 과정이죠. 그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는다 했을 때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다 예수님의 성품이에요. 성령의 열매를 성품의 열매로 맺어지는 삶을 살아가죠. 아, 이게 제자가 되는 거구나.
이제 근데 거기에서 예수님이 끝내지 않고 그 제자들에게 사명을 줘요. 이제 다른 사람을 제자로 삼으라. 제자 삼는 사명을 주시죠. 그러니 이것은 두 번째 여정이에요. 이제 우리가 배운 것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또 다른 사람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도록 돕는 거죠. 제자가 되고 제자가 되게 하라.
또 한 사십일 년을 이제 광야 생활을 했었는데 고삼까지는 교회를 다녔었고요. 말씀을 가르치는 교회를 이렇게 찾아다녔어요. 다니면서 들을 때마다 새롭고 들을 때마다 은혜가 되고 해서 그냥 시간만 나면 저는 그냥 무조건 듣습니다. 세기교는 음, 한 여덟, 아홉 번 되는 것 같고요. 요번에 또 신청을 했고요. 어, 성장반도 한 다섯 번 들은 것 같고 제자반도 다섯 번 들었고요. 주님 곁에 가는 그날까지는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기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 교회 오신, 새로 오신 성도 여러분께 꼭 부탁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자반 교육까지는 완주를 하시기를 권면합니다. 그 가운데 은혜가 어마어마합니다. 들으면 한 번 듣고 나면 다시 듣고 또 다시 신청하고 싶은 생각이 절로절로 드실 겁니다. 아멘.
아, 십삼 년간 저희들 이전 교회에서 장로로 섬기게 됐었고, 비록 장로지만은 아, 처음부터 세교를 통해서 새로 하자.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거를 한두 번 더 들으시고 주변에 설명을 잘 할 수 있을 때까지 해라. 그거를 갖다가 한 번 시작한 게 아마 열아홉 번 됐는데 한 번 더 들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무 번 채울 것 같아요. <laughs>
저희 남편이 전에는 교회에서 좀 적극적이지 못한 그런 신앙생활을 했었던 것 같아요. 많이 바뀌었죠. 진짜 제자반 들었을 때는 제가 아침마다 눈을 떠서 그 놀라운 광경을 봤습니다. 전혀 보지 못했던, 일평생 제가 살면서 볼 수 없었던 광경을 눈 뜨고 보는데, 일어나면 테이블에 앉아서 성경을 펴고 성경을 열심히 읽는 거예요. 읽고 인스타에도요, 본인이 이제 매일매일 그 은혜 받는 자기가 묵상한 것을 토대로 글을 쓰기 시작하더라고요. 너무 놀래서 사실은 어, 남편이 이렇게까지 변하는 게 가능했었구나.
안녕하세요. 네, 제가 그 남편입니다. 제가 이름 없는 교회에 와서 세기교하고 성장반하고 그리고 제자반하고 또 성장반을 또 한 번 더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세기교를 한 번 더 했던 것 같고 그 이번에 또 세기교를 신청을 했습니다. 네, 제가 신앙이 이제 기복이 자꾸 생기더라고요. 제자반 했다 하더라도 또 세상에 또 살면서 그때, 그때 제자반 했을 때는 엄청나게 이제 열심히 이제 듣고, 어, 그렇게 살려고 노력했는데 또 약간 제 신앙이 좀 이렇게 좀 성장하지 못하고 정체되거나 좀 이렇게 침체되는 느낌이 들어서 세기교를 다시 듣거나 성장반을 자꾸 또 기회가 되면 들으려고 하는, 네, 상황인데, 이번에 또 뭐 세기교를 다시 한번 또 들음으로 인해서 제 신앙을 좀 계속 꾸준히 잔잔하게 좀 유지시키려고 이제 이번 다시 신청하게 됐습니다.
어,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 제자훈련에 아주 적극적이에요. 막 줄을 서서 제자훈련에 참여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것을 어떻게 분석하냐면, 한국 교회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많은 성도들이 헌신하고 봉사하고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녀오면서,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내가 신앙이 자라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기존에 그 교회 안에서 계속 갈급함으로 느껴왔던 사람들이 저희 교회에 오셔가지고 마치 물 만난 고기처럼 정말 제자훈련을 다 옮겨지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그래서 세기교는 강력 추천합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이름 없는 교회에서 그 구원과 성화의 과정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강력하게 세기교 추천합니다.
제자훈련은 필수입니다. 일단 그 자리에 있으시면 변화되는 그걸 직접 목격하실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얼마나 이 교회에 와서 이 말씀 훈련을 하는 게 가장 큰 축복이지 않나. 전혀 하버드 부럽지 않다. 전혀 <laughs> 저기 엠아이티 강의 부럽지 않다라는 그 마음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학교 어디 나오셨죠?
미국 펜실베니아 주립대학교 나왔습니다. 하버드 왜 가나요? 여기서 제자훈련 받으면 되는데요. <laughs> 제자훈련 받아. 네. 응.
아, 우리 교회에 아직 제자훈련에 참여하고 있지 않은 아, 성도님들도 일부 있겠죠. 좀 망설이고 있거나 또 어떤 사연이 있을 텐데 어, 괜찮습니다. 저는 정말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고요. 또 저와 또 동역하는 평신도 강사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또 최선을 다해서 말씀으로 양육할 준비를 하고 있겠습니다.